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신은 누구 편입니까? 네, 이게 정말 중요한 질문인데요. 지금 이란에서 신은 누구 편입니까? 시위대에 초콜릿을 줬다가 사형이 예고된 이란 남성 이야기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란에서 무차별적인 사형 집행을 하고 있는데 시위자들에게 초콜릿을 주고 포옹을 해줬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이것을 군경에 잡혔고 결국에는 전기 충격기로 그를 제압하고 폭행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정신을 반쯤 일 차 주차장으로 끌고 가고 조작해가지고 범죄를 뒤집어 씌워가지고, 씌워가지고 에, 어떤 사람을 데리고 와서 이 사람한테 폭행을 당했다 이런 식으로 에, 뒤집어 씌우는 거죠. 네, 그리고 나서 사형을 예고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거짓말을 하는 자들이 어떻게 신의 명령을 감히 얘기할 수 있냐라는 것입니다. 정말 이게 심각한 문제예요. 계속해서 지금 사람들을 자기들한테 저항하면은 신에 저항했다 해가지고 사형을 시키고 있는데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신은 누구의 편인가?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많은 사람들이 뭐 신은 죽었다 이런 얘기도 하죠. 너무 처참한 광경을 보면서 신은 죽었다 이런 얘기까지 합니다. 신은 다른 게 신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속에 존재하고 있는 사랑 그리고 양심, 그게 신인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그의 모습에서 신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양심을 실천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그 속에서 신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뭐 교회나 절을 열심히 다니는데 평소에 보면은 욕하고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그 사람한테 우리가 신의 모습을 봅니까? 절대 못 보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좋은 제사, 가장 좋은 찬양, 가장 좋은 이 예배는 결국에는 우리의 삶 속에서 사랑을 구현하고 양심을 실천하는 그러한 모습이 바로 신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어머니, 아버님을 왜 존경합니까? 그 어머님, 아버님이 주신 사랑, 그 사랑 때문에 눈물이 나고 감사하게 되는 거죠. 그 속에서 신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 사랑에서 사랑. 네. 우리가 아주 큰 어려움에 닥쳐 있을 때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신처럼 보이는 거예요. 아주 배고플 때 내게 빵을 전해주는 사람, 내가 진짜 절망에 빠졌을 때 내게 손을 내미는 사람에게서 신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게 뭐냐? 그가 가지고 있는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이 바로 신인 거예요. 사랑이 신. 히틀러가 유대인들을 오백만, 오백만 명 이상을 죽여도 신이 나와가지고 히틀러를 어떻게 하고 이런 게 아니라 결국에는 이 사회가 양심의 사회, 사랑의 사회가 되어야지 히틀러 같은 자가 감히 정권을 잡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금도 자신이 신이다 그러면서 자기를 위장하고, 예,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을 약탈하고 성을 착취하고 노동력을 착취하고 사람들의 정신을 지배하는 자들이 대한민국에만 수천 명이 활동하고 있어요. 그런 자들이 결국에는 예, 재판 현장에서 보면은 아주 지렁이보다도 못한 징그러운 그러한 죄들을 짓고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지금 이란의 신정정치를 보면서 신은 누구의 편이냐? 결국에는 우리가 신을 찾는 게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양심의 본체와 만나고 사랑의 본체와 만나면 그게 바로 신과 만나는 것이다. 그리고 신이 무슨 예배를 원하고 헌금을 원하고, 응? 신이 무슨 교회 건물을 원하고, 응? 신이 무슨 우상숭배를 원하겠습니까? 그냥 사랑과 양심을 실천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신이 원하는 것이고 그것이 신의 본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사랑을 실천할 때 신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고 양심을 실천할 때 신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사랑과 사랑의 본체, 양심의 본체와 끊임없이 접속하면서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예배고 그것이 찬양이고 그것이 제사고 그것이 불경이고 이런 것을 불공이고 그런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 이 지구가 사랑과 양심의 지구사회가 될 때 그게 천국이 되는 거예요. 그게 천국. 다른 게 천국이 아닙니다.
그런데 비양심적이고 그리고 욕심과 탐욕에 물든 세상이 되면 그게 바로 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육과 우리 사회 전체가 사랑과 양심으로 넘쳐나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야 되고, 자신이 신이다 그러면서 다른 사람을 갈취하고 거짓말을 일삼는 그러한 자들에게 냉정한 심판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짓말하는 자를 보고 우리가 신이라고 느끼지 않죠. 예, 거짓말하는 자를 보면은 악마라고 느끼죠. 악마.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예, 신은 누구의 편입니까? 신은 사랑과 양심의 편이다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